안녕하십니까. 중고차계 맥가이버 손을 가진 중고차 백성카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차량 K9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제 영상의 단골 차량이기도 한데 이 차량 1,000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K9 완전 풀옵션 차량이거든요. 선루프까지 후석 모니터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 영상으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K9 3.8 GDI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4년형 13년 등록, 키로수 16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만 있는 외판 수리 차량이고요. 무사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 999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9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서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라이트는 바둑판 배열에 라이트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방 감지기, 라지에이터 그릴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가 있다고 보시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어서 하단부에 레이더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광택 작업을 하긴 했는데 생활 스크래치는 다 지우지는 못해서 문콕이랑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라고 미리 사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은 없고요. 앞바퀴 휠 보시면 테두리 조금 상처가 있고요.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요. 대형 세단에 찾기 힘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 실내에서 옵션도 정말 꽉 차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뒷바퀴 휠도 조금 까져 있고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으로 오셔서 뒷모습 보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세월의 장사 없다라고 말씀을 하듯이 여기 뒷범퍼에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고요. K9 3.8 등급의 차량입니다. 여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후방 센서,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이라 공간 크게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키트, 전 차주분이 골프를 치셨는지 컨트리클럽 골프장 그 커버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게 되면 조수석도 마찬가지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전혀 없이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고요. 외관에 문콕이랑 잔 스크래치만 있다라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수동식 햇빛 가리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에 전동 시트, 전좌석, 오토 윈도우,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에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키로수가 16만 킬로 대비해서 가죽 구김도 적고 사용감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armrest에 보시게 되면 2열에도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프론트 버튼, 리어 커튼, DIS 조그 셔틀에 짜잔 여기 뒷좌석에 후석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뒷좌석에 리어 커튼도 전동으로 되고요.
나머지는 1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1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열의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열선 버튼, 전동 시트, 후측방 센서, 전동 시트, 메모리 버튼, 전동 사이드 미러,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 전좌석에 고스트 도어 들어가 있어서 고스트 클로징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키로수 대비해서 가죽 상태가 양호합니다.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사용감만 살짝 있고요. 여기 모서리 쪽에는 암마 버튼이 따로 비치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머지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이렇게 카드키랑 버튼키 두 개로 구비되어 있는 거 안내 드릴 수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16만 6,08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상단에 HUD head-up display 들어가 있고요. 좌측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후측방, 전후방 센서, HUD, 미끄럼 제어, 계기판 밝기, 핸들 몸통에 전자식 telescopic 들어가 있고요. 또 하단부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핸들 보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핸들에는 열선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 좀 테두리에는 사용감이 있고요. 여기 볼륨 모드 버튼, 블루투스 차선 이탈, 그리고 핸들 열선, 여기 트립 컴퓨터, 여기 핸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데 차간 제어해주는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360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단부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멀티미디어 버튼들, 기아 노브 쪽에는 컵 홀더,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de-ice jog 셔틀에 옵션들이 꽉 차 있습니다. 후석 리어 커튼, around view, 전자 쇼바, 그 다음에 스노우 모드, 유보 기능까지 핸드폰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하이패스 ECM 유보, 그 다음에 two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이 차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썬루프인데요. 천장 재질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햇빛 가리개는 수동, 그리고 글라스는 전동으로 이렇게 잘 열리는 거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네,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엔진 소리도 정상적인 가솔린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정숙하고요. 떨림도 적고 심하게 잡소리나 특이한 소음 같은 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K9 차량이었습니다. 완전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K9 3.8 GDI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4년형 13년 등록, 키로수 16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3개 정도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999만 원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계 맥가이버 손을 가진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